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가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월입니다. 창원광장 시정뉴스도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여러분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저희 단독 콘서트 온 것 같아요.
불타오를 준비됐어요?
오늘 시정뉴스의 시작은 방탄소년단의 무대로 꾸며봤습니다. 저도 그 현장 속에 있었는데요. 그 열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이한 이천십칠 케이팝 월드페스티벌 인 창원, 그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꾸며진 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Let's go! 이날 행사에는 케이팝 스타들이 총출동했는데요. 아스트로, 엔시티 일이칠, 몬스타엑스, 트와이스, 에일리, 방탄소년단의 축하 공연으로 행사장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저 아스트로 창원과 그리고 저희 아스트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재밌게 많이 사랑해 주신 거죠? 많이 감사합니다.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응원 소리 하나하나가 정말 아름답, 아름답게 들리는데.
그리고 본선 열세 개 팀은 화려한 오프닝 공연을 시작으로 한류 가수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의 실력을 선보이며 객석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지구촌 최대 한류 축제로 자리매김한 올해 페스티벌은 전 세계 칠십이 개국 여든여덟 개 지역에서 예선을 열었으며 케이팝 전문가들의 심사를 거쳐 미국, 캐나다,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 총 열세 개 팀이 본선 진출팀으로 꾸며졌습니다. 이날 인도네시아 팀은 박경의 자격지심을 불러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상은 인도네시아에서 온 티파니 앤 알피.
최우수상은 보컬 부문 싱가포르팀, 퍼포먼스 부문 인도팀, 우수상은 보컬 부문 페루팀, 퍼포먼스 부문 말레이시아 팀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은 매년 개최하고 있는 창원 케이팝 월드 페스티벌이 한류 대표 축제로 자리 잡고 있다고 전하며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준 관람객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십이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제이십오 회 창원 환경포럼을 개최하고 창원시 미세먼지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창원시 미세먼지 대응 방안이라는 주제로 개최된 이번 포럼은 창원시정연구원 정재영 연구위원의 미세먼지의 원인과 영향이라는 주제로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다양한 원인과 사회, 경제, 환경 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발표로 시작됐습니다. 올해로 이십오 회째를 맞이한 창원 환경포럼은 당해 가장 이슈가 되는 환경 문제를 주제로 선정해 민관 산학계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창원시에 적합한 환경정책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로 이천칠 년에 출범했습니다. 창원시 관계자는 미세먼지 등의 환경 문제는 국가 차원의 대책뿐만 아니라 지방정부의 역할 역시 매우 중요하다면서 시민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도시 조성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 노사민정협의회는 지난 십일일 시청 제삼 회의실에서 노사민정협의회 위원과 관내 단체 그리고 사업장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의 노동인권 증진운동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현장으로 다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최근 청소년 아르바이트 사업장의 병폐가 매우 심각한 수준이라는 통계 결과에 따라 노사민정의 사회적 책임 실천을 위해 창원시 노사민정협의회에서 공동선언문을 채택하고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청소년 노동인권 증진운동 참여 단체 및 사업장으로는 한국외식업중앙회 성산구 지부, 롯데백화점 창원점, 이마트 창원점, 엔젤리너스 커피 창원 소답점 등이 동참했습니다. 노사민정 공동선언문에는 청소년을 위한 노동법 교육, 노동인권 상담 지원, 준법 경영 실천, 청소년 노동인권 증진운동 사회적 공감대 확산 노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은 이번 노사민정협의회를 통해 현 세대는 물론 미래 세대를 위한 일자리 창출과 인권 친화적인 근로환경 개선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생각보다 각박한 현실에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지만 젊음이라는 힘이 있기에 또다시 꿈을 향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창원광장 시정뉴스 김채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